네, 안녕하십니까. 브이쿨 광산 첨단점 대표 김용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멋진넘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이고 음, 하이브리드 차량은 요즘 많이 늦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차량 모두 어, 가솔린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점 오 가솔린이고요. 지금 화이트 차량은 음, 가솔린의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그 다음에 이 블랙 차량은 가솔린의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지금 등급 자체도 차이가 있고 해서 어, 전체적인 어, 외관 한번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릴부터도 차이가 있죠. 그릴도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바뀐 게, 어, 라이트 부분에 있는 데이라이트 이런 부분들이 앞쪽은 다 바뀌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는, 어, 시그니처죠. 그러니까 기본형 드라이브와이즈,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그 다음에 모니터링 팩, 스타일, 이렇게 지금 현재 옵션을, 어, 구성하고 있고요. 블랙 차량은, 어, 기본형 컴포트, 그 다음에 썬루프가 있어요. 그래서 dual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여기 지금 두 개가 묶어져 있죠. 그리고 모니터링 팩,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옵션으로, 어, 마이 컴포트 기능을 해가지고 엘이디에 관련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온장고하고 냉장고 우리 컵홀더 쪽에 있지 않습니까? 앞쪽에. 그 다음에 뭐 테일게이트 램프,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우리 빌트인 공기청정기까지 이걸 한꺼번에 묶어져 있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래비티에 있는 사항은 뭐 거진 풀옵션 전체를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과 화이트에 관련되어 있는, 어, 이런 조화도 참 특이하네요. 어, 이번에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 이 화이트 차량이, 어, taupe란 색상입니다. 보시면은 기존에 저희가 뭐 새들 브라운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레이색이라든지 뭐 이런 색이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 좀 갈색 브라운 계열에서 좀 진한 브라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좀 거기에 좀 많이 해소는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 색상은 요거는 이제, 어, 코튼 베이지, 코튼 베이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음은 어쨌든 간에 베이지 색상들은 좀 더 있겠죠. 그렇지만은, 어, 가죽 코 클리닝 한 번씩 해가면서 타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둘이 다 지금 현재 두 모델 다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이어서, 어, 가장 뭐 사이즈 괜찮게 이렇게 탈 수 있는, 안에 실내 공간이 넓겠죠, 칠 인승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잘 활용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 같이 바뀐 부분들, 그 다음에 뒤쪽도 보니까 테일 램프가 좀 바뀌었더라고요. 저는 셀토스인지 알았어요. 보면은 네, 똑같이 바뀌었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좀 <laughs> 셀토스 형님 같기도 합니다. 지금 기아 같은 경우는 앞에 램프 계열들이 다 이렇게 좀 비슷하게 어, 형제간처럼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두 차종의 어, 작업 사항들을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어, 화이트 색상은 저희 그래비티 있는 어, 카멋진넘 신차 패키지에서 요즘 브이쿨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전면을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면을 브이케이로 업그레이드 진행되고 측후면은 K로 진행됩니다. 그래비티에서 그렇게 브이케이 업그레이드 되고, 우리 고객님은 어, 사이드 스텝, 순정 사이드, 어, 사이드 스텝을 진행할 거고, 여기 지금 사이드 스텝인데 다 이게 한꺼번에 묶여 있다 보니까 어, 별도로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 계열은 어, 전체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께서는 어, 블랙 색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브이쿨에서 어, 케이비, 어, K 등급의 블랙 색상이죠. K, 어, 엑스이브이로 바뀌었죠. 네. 그래서 그 블랙 색상으로 작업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K 등급과 브이케이 등급, 지금 뭐 프로모션 하고 있는 브이케이 등급은 가장 지금 시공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요 두 차종을 그렇게 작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찍게 됐고, 외관상 비교를 해보니까 그래비티가 옵션이 조금 더 좋은 그런 느낌? 느낌 아닌 느낌이 들긴 하고, 근데 이게 또 그릴 또 이 모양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이거 비교 한번 해보시고 저희가 작업은 또 마무리되는 대로 이렇게 영상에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